어떻게 화물 일을 하시게 되셨어요?
직장이 지금 안 돼가지고 보다 보니까 화물하시는 분들 보니까 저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그래서 지금 LG 안에 있는 GS에 있거든요.
네. 어떤 편의점이요? 예. 예.
조금 물어봤죠? 이거 괜찮냐 수입이.
네.
그래서 지금 괜찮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유튜브를 봤더니 사장님 유튜브가 있어서 계속 보게 됐죠.
네.
상담한 내용 보고 똑같은 뭐 여러 번 봤죠.
아.
뭐 사기 당하지 않는 거, 뭐 그런 지입 사기 없는 거, 뭐 상담 많이 받아보신 분들 유튜브는 다 보고 있었죠.
네네. 네.
그래서 한번 상담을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지금
천천히 가볼게요.
예?
네. 저희는 운수사고요. 이거 다 여쭤보기 예민하셔가지고 그냥 허가증이나 이런 거 다 저희 올려드렸고요. 운송료도 저희가 합니다. 간혹가다 저한테 이 얘기하세요. 운수대통을 왔는데 갑자기 A라는 회사로 안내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여기서 운송료를 받는데요. 그럼 이거는 알선입니다. 운수대통에 오셨으면 운수대통에서 받으셔야 돼요. 예, 이렇게 그냥 받으시는 게 맞아요. 여기를 통하시면 영업사원들 이렇게 통하시니까 빠지실 거예요. 여기도 운영을 해야 되니까요. 그런 부분 피하시라고 저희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운송료 저희가 드린다. 추가되는 건 쭉 있지만 운수사가 해야 되는 전반적인 일이고요. 편의점은 그럼 뭐가 좋아요? 제일 좋은 건 수입을 가장 높게 낼 수 있는 게 1번. 그 다음에 가까운 거 센터. 우리 집도 가까운 거. 왜냐면 수입을 많이 낼 수 있는 센터가 가까운 게 좋은 거죠. 그 다음에가 멀더라도 우리 집으로 배송이 오는 거. 계약 내용과 달라지면 당연히 파기되시는 거고, 이걸 내가 정확히 어떻게 알죠? 이 영상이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그때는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하면은 이건 어떻게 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차량 판매 강요하지 않습니다. 편하게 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그냥 진행할 거예요. 편하게 선탑, 선탑 몇 번을 해보셔도 돼요. 실장님 저희 오산센터 어디 코스 요거 나 확정돼서 이제 하겠습니다 하면 그때 계약하시고 그때 차량 선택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편의점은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느냐? 상온하고 저온으로 나눠집니다. 물건의 형태인데 내가 김밥이냐 샌드위치냐, 물건에 지장받는 도시락이냐, 온도에 지장을 받는, 요게 저온인 거고 냉동 탑차를 하셔야 됩니다. 상온은 그런 거에 지장 없는 라면, 음료수는 그냥 냉장고에 넣고 그때 시원하게 만들거든요. 예. 뭐 과자 이런 것들이고요. 그래서 온도에 지장 없기 때문에 여기는 센터 문을 24시간 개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온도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두 번밖에 개방을 안 해요. 실장님 그럼 저 제일 좋은 게 오전에 하는 거예요. 오후에는 내가 다른 일 하려고요. 이렇게 정할 수가 없어요. 그냥 코스표가 딱 나오면 그 시간에 가주셔야 됩니다. 기업과 편의점 사장님과 배송기사와 3인이 일체로 계약을 맺는 거예요.
대신 언제 와주세요는 여기서 정합니다. 혹시 그 배송하시면서 그러면 난 저온이 날 것 같아, 상온이 날 것 같아, 혹시 생각해 보신 거 있어요?
상온을 결정하는 게 주일에 제가 일이 있어서 쉬어야 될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상온만 표시한 거거든요.
아, 예. 그럼 저 무조건 상온만 봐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이제부터 저온은 설명 안 해드릴 건데, 저온 뭐 기사님 운송 내역서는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되고 상온만 설명드릴게요.
네.
상온 배송을 하시면은 다음처럼 운송 내역서가 이루어지고요. 요거는 광주 코스에 상온 하신 분이고요. 물건을 싣는 시간이 1시간. 혹시 그분한테 물어보셨어요? 물건 싣는 시간?
대충 물어봤는데 그 정도 드는 것 같은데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그분은 숙달돼서 그런지 몰라도 30분, 40분 그런 것 같은데.
저는 무조건 초보자분. 네.
아,
내가 지금 초보로 가도 몇 시간 걸릴까요? 1시간입니다. 근데 왜 여쭤보라고 했냐면 이거 30분 만에 끝내시는 분 계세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 시간은. 예. 그리고 이동 시간이 1시간. 사장님, 여기 첫 정착 시간이 14시입니다 라고 해서 제가 코스표를 받으면 우리가 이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12시에는 들어가서 물건 싣고 이동 시간 하면 아, 내 첫 정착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계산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실장님, 저 일 어떻게 하면 되죠? 라고 물어보시면 첫 번째는 본배송을 무조건 우리가 계약 잡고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본배송 플러스 추가 지원 배송인데요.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우리 차가 넘치면 옆에 차가 해주는 거거든요.
예.
물론 옆에 차가 넘치면 내가 해주는 거고요. 단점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네. 장점은 페이가 좋습니다. 이분 보시면 지원 배송으로 해가지고 이 비용을 받으셨어요. 페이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3단계 본배송 플러스 0.5회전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본배송 플러스 본배송 2회전으로 받죠. 이걸 아예 풀로 다 받는 겁니다.
2.5톤 말씀하신 거죠, 이번에?
네, 2.5톤입니다.
이번에.
예. 운행일수는 26일 매주 일요일 쉬시는 걸로 하신 거고, 코스표가 어떤가에 따라서 되게 달라져요. 아무리 24시간 개방을 해놔도요, 사장님들은 사장님이 있는 시간에 물건을 받고 싶어해요.
그렇겠죠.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거의 09시에서 16시 요때가 가장 받고 싶어 합니다.
그걸
물건을. 그래서 가장 많고요. 전일 상차라는 게 있어요. 혹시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네.
미리 실어놓고 다음날 뭐 배송하고 그런 거.
맞아요. 예. 전일 상차는 전일 상차 비용도 추가되고, 혹시 봐볼게요. 여기 예. 전일 상차 이렇게 지원금 이렇게도 들어가고요. 전일 상차가 아니다 그럼 이 부분은 빠지는 거예요. 예. 이 비용도 들어가고 플러스 배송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략 1번은 전일 상차가 있으면 제일 좋고요. 두 번째는 추가 지원 배송을 할 수 있는 시간대 코스를 받아야 돼요.
이렇게. 혹시 여기까지 궁금하신 분?
운전을 1톤밖에 안 해서 또 걱정인 게 큰 톤이라 그것도 좀 그렇고 걱정이.
네. 선탑하실 때 이 기사님한테 많이 여쭤보세요.
아,
예. 이거 폭은 어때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예, 그런 것도 물어보시고, 그 사이드미러 봐가지고 뒷자리가 얼마나 보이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고. 50cm 차이밖에 안 나요. 1톤이랑. 예. 혹시 선탑을 언제 시켜봐드려요?
뭐 연락 주시면 저희가 맞춰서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이력서로 바꾸면 코스가 딱 나옵니다. 그럼 이 코스 먼저 보내드릴게요.
네.
그럼 한번 쭉 보시고, 사장님 센터 주소가 어디예요? 이러면은 한번 인터넷에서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사장님 이거 선탑 언제 해보실래요? 이러면 실장님 저희 코스 별론데요? 이러면 다음 코스 받아서 드릴 거고, 좋습니다.
음,
한번 타볼게요. 이러면 저랑 일정 그때 조율하는 걸로.
예, 예, 그렇게.
대신 우리는 전일 상차 코스면 베스트, 아니면 피크타임 빠지는 코스로 받아서 피크타임으로 일해야 되니까.
네, 그렇게. 예,
빠르면 내일, 늦으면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
예, 알겠습니다.
예, 기다려보시면 돼요. 코스 확인 후 선탑입니다.
네,
끝났고요.
네,
제가 요거 제가 쓴 것들 복사 한부 해가지고 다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거 복사만 해서 갖고 올게요.
네.
복사한 거 5장 넣어드릴 거고, 혹시 새벽 시간에도 근무가 가능하세요?
차라리 몇 시를 말씀하시죠?
아마 한 1시쯤 센터 가셔야 될 수도 있어요.
새벽.
아, 코스표를 달라야겠다. 잠시만요. <laughs> 예, 잠시만요.
저 생각했어요.
네.